다음 문제 가겠습니다.
오늘 날씨는 너를 많이 닮아?
이것도 안다.
야, 또 안 돼, 뒤에서.
너에게 가는 길은 꽃길이 돼. 그 노래.
제 생각에는 남자 쪽 노래인 것 같아요.
난 소절을 알아.
언제 시대 노래예요?
이 노래가 일단 노래 자체는 조금 됐습니다만 지금 정말 거의 최정상 그룹입니다.
네.
아니면 제가 이 한 소절을 불러드릴까요?
네!
저 이걸 듣고도 아마 모르실 수도 있어요. 너에게 가는 길은 꽃길이 되고, 너에게 가는 길은 꽃길이 되고.
장난치냐? 너 우리 방해하는 거지?
맞죠? 맞아.
너에게 가는 길은 꽃길이 되고 너무 익숙한데.
자, 좋아하는 이성과 하루를 보내며 느끼는 설렘과 심쿵함을 제목에 담은 곡입니다.
세븐틴인가?
심쿵해?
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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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븐틴 예쁘다.
세븐틴 예쁘다.
아니네.
아닙니다.
Hi.
Hi.
세븐틴의
세븐틴의
So nice.
So nice. 아닙니다.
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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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!
꼴.
세븐틴 아주 nice!
정답.
아.
가는 길은 꽃길이 되고. 맞네.
빨리 쳐, 그냥 쳐, 그냥 쳐.
아주 nice! 아주 nice! 아주 nice!
저분의 진짜. 아, 더러워.